제가 이번 시간에는 약간 한번 표면이 칠해져 있는 캔버스 화판 위에 이제 갈대밭을 간단하게 그려볼 건데요. 지금 겉에가 거의 굳었지만 제가 실수로 딱 찍었는데 속에 많이 굳진 않았습니다. 지금 burnt sienna 컬러랑 약간 permanent yellow를 섞어서요. 살짝 yellow 오커색이랑 비슷한 컬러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이건 뭐지? 약간 아이보리 블랙 좀 섞어서 살짝은 좀 중간 톤의 어두운 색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서 이제 진짜 몇 번의 터치로 그냥 쉽게 예전부터 그리고 싶었던 잔디밭을 해볼 건데요. 지금 약간 어두운 색부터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표면이 약간 좀 두껍게 유화 작업을, 표면 작업을 해놓은 상태예요. 예전에 그리다 망친 <laughs> 뭔가 다시 그리고 싶은 그런 그림 위에 하는 거고요. 지금 permanent yellow 조금만 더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한 중간 정도 여기 정도부터는 이렇게 좀 가까운 느낌이고 이쪽엔 좀 먼 그런 느낌의 밭을 그릴 겁니다. 갈대밭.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그리진 않을 거고요. 한 약간 대충 그린 것 같지만 대충 그린 것 같지 않은 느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색깔을 밑에 색이 자꾸 올라와요. 나이프를 문대고 있기 때문에 나이프 끝에 있는 그 뾰족한 압력 때문에 밑에 색이 올라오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우선 색을 곱게 톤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젠 이렇게 약간 부드러운 붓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burnt sienna랑 아이보리 블랙을 조금 적절하게 섞습니다. 거기다가 살짝만 티타늄 화이트를 쓰고요. Linseed oil을 좀 섞어 볼게요. 그래서 살짝은 물기가 있는 느낌으로 표면 작업의 색상을 어느 정도 톤 작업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갈대밭은 솔직히 다른 건 없고요. 톤 작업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그리는 건 이제 사진을 보고 그리는 건데요. 갈대밭이 이렇게 쫙 있다가 한 갈래 여기쯤에서 하나 오솔길로 뭔가 빈틈이 보이는 그런 한 틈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쪽에는 살짝 어두운 처리가 돼 있더라고요, 사진상에. 그래서 전체적인 톤을 이렇게 실눈을 뜨고 톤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 네, 밑에까지 조금 내려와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거의 이런 컬러, 이건 무슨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 반다이크 브라운에 약간 화이트 톤이 섞인 그런 brownish한 컬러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는 제가 살짝 남긴 거예요. <laughs> 그 말이 막 그 스케치 같은 거죠, 하나로. 자, 이렇게 턴을 전체적으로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이제 저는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나이프를 가져왔습니다. 우선 나이프를 좀 닦아보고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제 제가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 자, 티타늄 화이트를 떠와서 그냥 티타늄 화이트를 생으로 색칠하면 너무 단순하니까 살짝 주변 색을 섞습니다. 그래서 약간 ivorish한 화이트를 만들어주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좀 너무 화이트네요. 조금만 더 탈게요. 그래서 아까 요걸 만들었던 그 톤에다가 화이트를 섞으면 약간 회색 같은 느낌이 나죠. 이 상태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씩 잔디밭의 느낌이 나도록, 아, 잔디밭이 아니라 그 갈대밭의 느낌이 나도록 살짝씩의 터치를 줬습니다. 그래서 많이 이렇게 대략 이 정도로 터치를 이렇게 조금씩 줘보고요. 아래 지금 여기는 좀 앞부분이니까 좀 더 선명하게 이렇게 한 중간 부분 살짝살짝 보이는 그런 갈대밭에 보이는 그런 줄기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나이프의 옆면에 그 뾰족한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런 거를 하나씩 이렇게 날리는 듯한 그런 갈대밭의 표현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살짝씩 지금 이렇게 슥슥 칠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살짝 또 너무 이렇게 다 비슷하게 하면 안 되고 조금씩만 제가 변형을 줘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표면이 약간 어두워져 있는 상태이기 젖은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은 두께감이 있도록 올리는 게 좋겠죠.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완성이 될 것 같아 보이지 않죠? <laughs> 저도 그래요, 지금. 이게 완성이 될까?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나이프를 많이 이용하게 되고 있네요. 중간중간에 살짝 이렇게 찍어서 나뭇가지, 그 갈대밭 줄기의 표현을 살짝씩 방향도 바꿔가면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터치를 주고요. 이렇게 계속 합니다. 그러면 이 정도의 톤이 되면 이제 뒤쪽도 조금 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뒤쪽은 살짝 이거보다 톤을 살짝 다운을 시켜 볼게요. 살짝만 다운 시켜서 그 톤을 가져왔다 생각하고 거의 이제 색깔이 보이나요? 살짝 보이죠? 이거를 계속 찍어줍니다. 지금 제가 처음에 그 초면을 칠해놓은 게 살짝은 물감이 두꺼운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밑에 색이랑 이렇게 끈적끈적하면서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거의 표면에 붙어요. 이 나이프랑 물감. 이 물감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밑에 있는 거를 이렇게 끈적끈적 막 이렇게 붙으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그 비슷한 강도로 우선은 제가 뒤에 보이는 그 잔디밭, 자꾸 잔디밭이라고 하나요? 자기가 잔디밭을 하도 그려가지고 <laughs> 뒤에 보이는 갈대밭 있잖아요. 그 갈대밭의 갈대가 막 거의 무슨 눈처럼 이렇게 싹 쌓여있는 그런 모습들이 펼쳐져 있는데, 그거를 계속 터치로서 이렇게 계속 찍어주겠습니다. 살짝 화이트를 좀 탈게요.
그러면서 살짝 뒤에 보이는 이 터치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약간 통일성을 약간 무시하면서 너무 단조로워 보이지 않게 이런 식으로 뒤를 마무리를 할게요. 그러다가 이렇게 조금씩 터치의 방향을 바꿔줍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조금 색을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 팔레트가 보이시죠? 중간에 약간 보이는 이런 군데군데가 좀 어두운 톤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제가 아이보리 블랙이랑 번트 시에나를 적절하게 섞어서 이렇게 터치 위주로 잠깐 좀 톤을 넣어주겠습니다. 묘사도 좋은데 계속 계속 저는 이렇게 이게 과연 톤이 맞나? 계속 계속 보면서 비교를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어두운 색이 들어가면 좀 이쪽 부분이 더 강해지는 게 보이시죠? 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옛날에 한참 시험 보고 이럴 때는, 그러니까 입시 말하는 거예요. <laughs> 그런 시험들을 볼 때는 그림에서 어쨌든 작가 그림이 아니면 이렇게 밝은 그림의 위주가 아니라면 전체적으로 톤의 변화가 강한 것에서부터 약한 것까지 이 톤이 적절하게 들어간 게 좀 가장 완성도가 높아 보인다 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부분들은 약간의 너무 어두운 톤이 없는 그림이 밍숭밍숭해 보인다는 표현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밍숭밍숭한 그 표현 뒤에 약간의 이런 강약을 조절을 해주시면 좀 그림이 한결 더 포인트가 있어 보입니다. 적절하게 그래서 어두운 색을 쓰면 그림이 좀 강렬해 보이고 완성도도 있어 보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톤들을 한번 써보시고요. 중간에 약간 터치를 넣었으니 눈이 좀 되게 좀 더 강해 보이죠?
좀 되게, 이렇게 어둡게 넣고 다시 갈대밭 터치를 계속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쯤에 제가 좀 포인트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같은 걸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터치들은 살짝 보일 듯 말 듯 이런 건 제가 볼 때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꽃 같은 거 표현할 때 있잖아요. 꽃밭, 코스모스 막 이런 거. 그럴 때 이런 그냥 그리지 않아도 이런 그냥 나이프 터치로 밑에 있는 물감이랑 이렇게 뭐라 그러지? 잘 이렇게 믹스가 되는 이런 터치들을 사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어느 정도 효과를 주면서 묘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무슨 밭 이런 거 있잖아요. 밭이나 꽃밭 막 이런 거, 그런 것들을 살짝살짝 이런 터치감을 한번 살려보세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시면 또 이제 붓으로 일일이 묘사하지 않아도 오는 그런 터치의 그 묘사력이 또 보여지거든요. 이 나이프를 통해서. 제가 계속 이 뒤에도 살짝 잔가지들이 앞으로 뻗어나 보이는 그런 부분들을 찍고 있습니다. 이 끝을 이용해서. 자, 한 여기쯤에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찍었다면 화면이 움직였어요. 제가 막 찍으면서 말하면서 그리면서 하더니 <laughs> 이게 조절이 참 가끔 안 되는 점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렇게 계속 찍어주고요. 찍어주면서 이파리가 아니라 그 갈대 그 대들을 이런 식으로 앞에 보일 듯 말 듯하게 라인 하나로만 이렇게 계속 찍어주고요.
그러다가 약간 지금 톤 자체가 너무 좀 단조롭잖아요. 그러니까 자연물이기 때문에 제가 살짝만 시네마 그린을 좀 가져왔습니다. 거기다가 화이트를 이미 회색 톤을 만들어 놨잖아요. 거기다 시네마 그린을 살짝 섞어주면 yellowish 하면서 greenish한 그 살짝의 그 자연의 색이 나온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색을 만들었고요. 그래도 거의 회색 톤에 가까워요. 그래서 티타늄 좀 더 섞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조금씩 변화를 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터치를 슬쩍슬쩍. 그러니까 이거는 옆으로 세워서 날처럼 하는 터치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그렇게 조금씩 색깔의 변화가 좀 있어 보이지 않네요. <laughs> 좀 더 해야겠어요. 네, 한 여기쯤에 이렇게 살짝 찍어보기도 하고요. 너무 많으면 살짝 뭐가 뭔지 모르니까 살짝 옆에 한두 개씩 이렇게 색깔을 살짝 여기 보면 살짝 들어가 있죠. 이런 것들이 약간씩 보여지는 거죠. 너무 많지 않게 앞부분만 살짝씩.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 약간 뭔가 추상화 같으면서도 뭔가 갈대밭 같은 <laughs> 그런 게 돼버렸는데, 이거를 제가 계획하진 않았지만 하다 보면 약간 이런 식의 터치들이 나오고, 살짝 뾰족한 나이프를 가져와서요. 이제는 하이라이트 부분을, 하이라이트라기보다는 약간 포인트가 되는 그런 갈대밭의 느낌을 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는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